일본인 선수 최초로 유럽 LEC로 이적한 팀 헤레틱스 top laner 에비 선수가 롤러코스터 같은 경기력을 선보이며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24일 SK게이밍과의 경기에서 에비 선수는 크산테를 pick하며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경기 초반 상대팀의 jungler가 top gank을 노렸고 에비의 슈퍼플레이가 나오며 그대로 역으로 double kill. 바론 try 상황에서 나온 2대1 교전에서는 세주아니를 데려가는 멋진 세이브까지 보여줍니다. 치열하게 흘러간 경기는 30분경 bottom을 미는 헤레틱스와 mid를 미는 SK게이밍이 서로 엇갈리는 상황이 나왔고 귀환을 선택한 에비와 루비 단둘이 마공태를 타고 SK 선수들 바로 앞에 떨어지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결국 에비와 루비가 그대로 폭사당하고 nexus까지 밀리며 경기가 끝나는 어이없는 엔딩이 나오고 말았는데요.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에비와 루비의 트롤짓으로 패배하고 말았다며 팬들의 화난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팀원들 간의 소통 문제로 발생한 실수였던 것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에비는 경기 후 SNS에 매우 실망스럽지만 리그는 계속되기에 더 최선을 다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유럽 LEC 선두를 달리고 있는 G2 e스포츠의 mid laner 캡스 선수는 미드 자크로 맹활약하며 팬들에게 볼거리를 선사했는데요. 경기 초반 2대2 교전에서 기막힌 플레이로 kill을 먹고 정글 한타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하더니 상대 mid 사일러스를 솔kill까지 내는 슈퍼플레이를 펼쳐보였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한타 때마다 mid laner답지 않은 자크 숙련도를 선보이며 대활약을 펼쳤고 G2가 23kill을 쓸어담는 압도적인 승리로 리그 전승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meta를 선두해가는 유럽 LEC에서 나온 미드 자크인 만큼 LCK에서도 과연 미드 자크를 볼 수 있을지 스프링 2주차 경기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2021년 FPX jungler로 활동하며 승부조작 가담 혐의로 징계를 받았던 저우양보가 유럽 LEC 바이탈리티에서 복귀전을 가졌습니다. 승부조작 사실이 밝혀진 후 단 4개월 징계를 받으며 솜방망이 처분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저우양보. 결국 팬들의 반발 때문에 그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했고 약 2년 만에 유럽리그에서 복귀하게 된 것인데요. 저우양보의 복귀 소식을 들은 한국 커뮤니티에서는 승부조작범이 아무렇지 않게 선수 생활을 이어나간다는 것에 경악하는 반응이었으며 한국이었으면 선수 복귀는 꿈도 못 꾸었을 테지만 유럽은 승부조작에 관대한 것인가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유럽리그에서 뛰는 걸 떠나서 바이탈리티가 MSI나 롤드컵에 진출하게 된다면 우리 LCK 팀들이 승부조작범이 있는 팀과 대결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과연 저우양보가 국제대회에서도 경기를 하게 될지 그리고 다시 중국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국 팬들에게도 익숙한 북미의 강팀 팀리퀴드 소개 영상이 LCS 리그 개막을 앞두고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롤드컵 우승 jungler 표식이 팀리퀴드로 이적을 하면서 화제를 모았고 LPL에서 뛰던 서밋 역시 팀리퀴드로 이적을 하면서 기존의 코어 장전을 포함해서 한국인 선수가 3명이나 된 것인데요. mid 해리강 선수가 한국계 호주인, 그리고 원딜러 현성 선수가 한국계 미국인으로 거의 한국팀이라 봐도 무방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북미에 왜 한국팀이 있냐, 왜 한국팀 영상에 영어가 나오냐는 반응과 함께 리그 오브 레전드 인재 배출에 마르지 않는 샘물인 LCK의 위엄도 느낄 수 있다는 반응이었는데요. 한편 표식은 압도적인 정글 차이를 보여주겠다는 출사표를 던지며 북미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리브 샌드박스의 jungler 윌러 선수가 개인 방송에서 페이커 선수를 언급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윌러 선수는 12일 개인 방송 진행 도중 T1 아카데미에 있을 때 어느 날 페이커 선수와 마주쳤는데 페이커 선수가 먼저 인사를 해주셔서 깜짝 놀랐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프로 선수가 먼저 인사해주는 경우는 처음이었고 심지어 그게 페이커님이어서 더욱 감명받았다는 소감을 말하며 자신도 그때의 기억 때문에 프로가 되면 인사를 잘해야겠다고 다짐했었다고 밝혔는데요. 커뮤니티에서는 페이커 선수가 경기장 뒤에서도 한결같이 예의 바른 모습이라며 미담이 끊이지 않는 대상혁이라는 칭찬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